제가 문선명 총재 양이분을 만나게 된 동기는요, 삼십오 년 전쯤 됩니다. 제 남편 문정수 전 시장이 국회의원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국회의원 회관에 통일그룹의 목사님이든가, 그리고 양창식 의장님은 문정수 전 시장의 고대 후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찾아오셔서 문선명 총재 양이분을 좀 뵈라고. 그 이유가 그 당시에 국회의원 중에 문씨가 제 남편밖에 없었어요. 그랬더니 문씨 종친인 관계, 또 거기에다가 문선명 총재님이 문씨 종친회에 그 당시 돈으로 오억을 장학회에 기부를 하셨어요. 그렇게 큰 거금을 내놓으시고 저희들을 찾으니까 저희들이 안 뵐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서울 그 선화여고 재단에 제 문정수 전 시장과 제가 찾아가서 문선명 총재 양이분을 뵙고 식사도 했습니다. 그것이 제가 처음 문선명 총재님을 만나뵌 계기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날 그 선화여고 강당에서 문선명 총재님의 참사랑이라는 강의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 자리에서 그 강의를 다 들었습니다. 그 강의를 다 들으면서 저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 당시 성경 말씀을 재해석한 부분도 있었고 그 참사랑의 원리가 아, 제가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많은 서울의 전국의 명문대생들이 통일교 교리에 반해가지고 몰려드는 원인이 여기에 있었구나. 그런 깨달음, 큰 감동을 받고 그 자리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서울의 저희 집 잠실에, 제가 그때 장미아파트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때 거기서 약국도 하고 있었고요. 저희 장미아파트에 매일 세계일보를 전체 배달하는 일본인 청년을 만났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마다 그렇게 봉사를 하는 일본인 청년을 보고 의아해서 제가 일본인 청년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무료로 세계일보를 나누면서 이런 봉사를 하느냐 했더니 그 일본인 대학생이에요. 하는 이야기가, 제가 일본에서 문선명 총재님의 강의를 듣고 세계평화사상과 초종교 이 부분의 강의를 듣고 너무나 감동을 받아서 한국에 와서 무료 봉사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꾸준히 저희 집에 와서 저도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일본인 대학생한테 제가 한 육 개월간 일어도 배웠습니다. 그러다가 초종교 통일그룹에서 저희들한테 미국을 방문해달라는 제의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 남편과 제가 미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미국 방문에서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는 미국에 딱 가서 한국인으로서 이렇게 문선명 총재가 미국에 뻗은 그 씨앗은 광활하고 넓고 깊고 높고 말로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가서 너무나 큰 감동이 그 당시 유피아이 통신, 워싱턴 타임즈 등 언론 방송을 다 인수하고 일들을 시작했고, 거기다가 브릿지로드며 대학까지, 거기에다가 호텔이며 기업까지, 수십 개의 기업까지 다 인수를 해서 미국에 뻗은 한국인으로서의 문선명 총재님의 업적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제가 느꼈어요. 문선명 총재는 역시 범인이 아니시다. 하늘이 내리신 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뉴욕의 문선명 총재님 자택을 방문하게 됐어요. 거기서 문선명 총재님 말씀을 듣고 또 문선명 총재님이 그 옛날 한국 우리 가요들, 민요들을 다 부르시는 걸 보고 문선명 총재님은 역시 애국자이시구나. 그리고 문선명 총재님이 미국에서 각 기업들 제일 오너들이죠. 오너들은 꼭 한국인을 시켰고, 그리고 거기에 많은 임직원들을 꼭 한국말을 배우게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역시 문선명 총재님은 하늘이 내리셨고 그리고 애국자이시다 하는 그런 감동을 받고 한국에 왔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와서 얼마 후에 통일그룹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때 미국에 갔다 온 분들 중에 몇 분을 추려가지고 여수에서 큰 행사를 하는데 와서 그 이야기를 좀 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어요. 근데 우리 문정수 전 시장한테 요청이 왔는데 시장님이 그날 연설을 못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보고 대신하라는 겁니다. 이게 제가 평화대사가 된 운명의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대신 연설을 하라 해서 같이 여수를 갔습니다. 여수의 그 광장에 수많은 인파가 모인 것을 보고 더더욱 제가 놀랬고, 제가 미국에서 느낀 그 감동의 이야기를 한 시간 동안 연설을 했습니다. 그때 많은 그 유명인들이 했어요. 지금은 고인이 됐습니다. 장기표 씨, 박십이원, 또 뭐 그 당시 그 부총재, 뭐 정치인들 다 하고 했는데, 제 여성으로서의 감동의 연설이 제일 심금을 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 후에 초종교 통일그룹에서 저한테 세계평화여성포럼 전국 회장을 맡아달라는 요청이 왔습니다. 이게 이제 시작이었어요. <laughs> 그때 제가 세계평화여성포럼 회장을 맡은 것은, 제가 항상 정치인하고 수십 년 같이 살면서 제 꿈이 내가 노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경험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작은 지식이라도 세계 평화에 기여할 수 있고 세계에 봉사할 수 있는 길이 있으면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세계평화여성포럼 회장을 맡아달라는 그 제의를 받고 제가 그 포럼 회장을 맡고 평화대사의 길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근데 제가 세계평화여성포럼 회장을 맡고 청평에 있는 천정궁 문선명 총재님의 강의를 심지어 하루 여덟 시간 넘게 열 시간씩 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제일 앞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열 시간 동안 꼼짝을 안 하고 들었어요. 뒤에 앉은 사람은 화장실이라도 가는데 저는 화장실도 갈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열심히 듣고 제가 전국을 다니고 세계를 다니면서 그 감동을 연설했습니다. 지금도 선문대학도 갔었고, 제가 제일 세계에 다니면서 지금도 제 가슴에 남아있는 게 일본 방문했을 때, 일본은 심지어 제가 동경을 거의 매달 갔습니다. 거기서 강의도 듣고 연설도 하고 했는데, 일본은 민박까지 제가 했습니다. 민박을 하면서도 많은 일본인들한테 강의를 했고, 그때 일본인들이 우리 통일그룹에 보내준 성원은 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워싱턴도 갔고 뉴욕도 갔고 중동도 갔습니다. 제가 지금도 제일 가슴에 남고 처절한 게 중동 방문이었습니다. 중동 가자지구, 이스라엘, 뭐 요르단, 뭐 팔레스타인, 터키 다 돌았어요. 그런데 중동 가자지구는 그 당시도 휴전 기간이 돼서 일반인들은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선명 총재님의 그 세계평화 사상과 중동에서도 중재 역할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들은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가자지구에서 평화 시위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그 통곡의 벽에 수많은 인파가 평화를 기원하는 그 광경, 저는 팔레스타인에 가서 너무나 가슴 아픈 광경을 봤습니다. 팔레스타인 젊은이들이 폭탄, 자살 폭탄을 어깨에 짊어지고 적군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바로 우리 이 차 대전 때 일본 가미가제 특공대들이 가는 기름만 싣고 오는 기름은 없이 죽음으로 가는 그 길하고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그 팔레스타인의 젊은이들이 눈빛에 그 처절하고 그 슬픈 눈빛이 잊을 수가 없어서 그때 요르단에서 세계평화대회를 했어요. 한 몇십 개국 세계인들이 다 모였습니다. 거기에 제가 세계 여성 대표로 그 처절한 감정과 지구상에는 전쟁이 없어야 된다는 연설을 했습니다. 그 연설이 세계를 예, 다 연설이 나갔던가 봐요. 저는 통일교, 통일그룹의 활동을 하면서 제가 어쩌면 큰 피해를 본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는 여러분께 꼭 드려야겠다 싶어서 제가 아마 연설을 하는 도중에 문선명 총재님을 메시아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기독교에서 저한테 압박이 오는데요. 그 당시 제 아들이 미혼이었어요. 장가를 가기 위해서 엄청난 선을 보고 다녔는데 미국에서 공부하고 한국에 와서, 그런데 아주 괜찮은 교수의 집안이 착실한 기독교 신자였던가 봐요. 두 집안이 아주 유명한 집안입니다. 그분들이 우리 아들한테 너희 어머니 통일교인이다. 통일교인이 돼서 결혼을 할 수 없다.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아들이 우리 어머니는 통일교인이 아니고 세계 평화를 위해서 활동하는 사람이다. 그랬더니 저를 내부에 들어가서 쫙 다 뒤졌더니 제가 연설을 하고 다니면서 문선명 총재님을 메시아로 표현한 그게 나왔대요. 그래서 너희 어머니가 어떻게 문선명 총재 그 사람들이 이야기는 이단을 메시아라고 표현할 수 있느냐. 그래서 우리 아들이 너무 화가 나서 그 두 아가씨와 다 절교를 하고 결혼을 안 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셔요. <laughs> 예, 이런 일도 겪으면서 제가 세계 평화 대사가 되어서 전 세계를 다녔습니다. 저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문선명 총재님이 세계에 뿌린 그 평화와 초종교 사상을. 그런데 제가 제일 가슴에 지금도 문선명 총재님의 말씀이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그거 이십 년 전에 제가 들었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은 대한민국은 미래의 아이들 부족 국가가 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을 많이 낳아야 된다. 지금 이렇게 저출생으로 세계에서 사라지는 오이시디 가입 국가 중에 일 위라는 대한민국의 오명과 부산이 제일 먼저 사라지는 도시 일 위라는 오명을 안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 부족 국가가 되니까 아이를 많이 낳아라. 그게 지금도 제 가슴에 남아있고, 두 번째, 대한민국은 선남 선녀들이 대한민국을 세계에 알리고 세계를 제패할 거다. 너무나 맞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케이팝, 김연아, 비티에스 세계를 제패했지 않습니까? 정말로 이 케이팝들이 우리나라를 외국에 다 진짜 외교 활동을 그 아이들이 지금 다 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케이푸드도 세계에 지금 뻗, 널리 뻗쳐 있습니다. 그 말씀이 지금도 가슴에 남아있고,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대한민국의 언어가 이제 세계의 모국어가 될 것이다. 세계의 한국말이 다 통용될 거다. 요즘 한국어를 쓰는 국가가 세계에 많습니다. 그리고 비티에스의 그 노래를 부를 때 세계적인 아미들이 한국말로 떼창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문선명 총재님이 미리 예언을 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도 어디를 가나 문선명 총재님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역할을 여기는 비록 안 올지 몰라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제 시간이 저한테 십 분밖에 안 지어줬어요. 저 오늘 하루 종일 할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이제 마쳐야겠는데, 저는 지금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 제가 뉴스를 봤습니다. 이스라엘이 레바논을 침공해서 그 헤즈볼라를 처단하면서 너무나 많은 민간인들이 죽었어요. 지금도 가자지구의 하마스를 침공하면서 세계에 너무나 많은 일반인 민간인 아이들이 죽는 광경을 보고 지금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지구상에 전쟁이 없는 세계 평화를 위해서 죽음이 없는 그런 나라가 세계가 되었으며, 그게 문선명 총재님이 항상 말씀하시던 몸소 실천하신 세계 평화입니다. 그리고 남북 통일입니다. 그래서 여러 평화대사님들, 문선명 총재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사명감으로 세계를 위하고 대한민국을 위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앞장서 주십시오. 이렇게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감사합니다.